민심을 제대로 읽을줄도 모르는 엉터리 언론 조선일보 쫓아내려 왔습니다. 광화문 촛불이 그것이 진정한 민심입니까? 그것은 해마다 저것들이 습관적으로 하는 행사일 뿐입니다. 민중 총궐기를 해서 올해가 삼 년째 얘네들은 박근혜 정권을 뒤엎겠다고 작정을 하고 달렸는지 이번에 대형 집회 세 번, 세 번이면 뒤엎힐 줄 알았는데 이것이 안 되니까 끊임없이 한번 해보겠다고 하야, 대통령 하야를 목표로 하고 그것이 민심인 줄이라고 포장을 한 조작된 민심입니다. 그것이 진정한 정치 집회라면 그 자리에서 매일 대형 무대를 세워서 양희은, 무슨 윤도현 이런 정말 좌파 연예인 세워서 아마 한 번 출연료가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될 겁니다. 그런 연예인들을 세워서 쇼를 하고 그 쇼를 보러 나온 이 선동당하기 좋아하고 선동당할 자격밖에 없는 바보 같은 국민들이 거기에 붙고 나머지는 다 각 조직, 민노총 산하의 모든 조직들이 전국 농민회와 더불어 노동자와 농민이 연대한 노동연대 그 작품들 조직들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돈 받고 오는 조직과 선동당하는 바보 국민들이 벌리는 이 판이 무슨 민심입니까? 대부분의 국민들은 다 자기 사는 것에 열심입니다. 우리도 그동안 우리나라가 평화로운 국가인 줄 알고 열심히 살다가 우리나라가 이 지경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누구 하나 돈은커녕 오로지 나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나온 일당백 우리들이 바로 진정한 민심 아닙니까? 그런데 그 진짜 민심도 읽을 줄 모르는 언론, 그중에 대표적인 언론 조선일보! 우리는 몇십 년 동안 우리들의 대변자라고 칭찬하고 거기다 광고 몰아주고 기자들을 존중하면서 왔다는 것이 너무 억울할 따름입니다. 조선일보에 송희영 주필만 물러나면 그나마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릴 줄 알고 그나마 저 송희영을 몰아낸 것을 당연하, 다행스럽게 생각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 송희영은 물러났지만 송희영이 조선일보에 세운 광주 출신 전남 호남 세력들이 모든 편집국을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.
그 기자들, 편집국 기자들이 방상훈 사장 내지는 지금 코리아나 호텔의 주인인 방상훈 동생 아시죠? 그 동생 부인이 얼마 전에 떨어져서 죽은 자살했지 않습니까? 그 여자가 바로 성추행 성희롱한 장자연과 관련되어 있다는 방상훈 동생을 아시죠? 그 두 형제, 그 이 조선일보의 사주들의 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, 그 기자들에게 목덜미를 붙잡혀 있기 때문에 조선일보가 지금 좌파 언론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 엊그저께 알게 된 진실입니다. 이쯤 되면 조선일보에는 희망이 없습니다. 우리는 이번 기회에 조중동을 다 버리고 우리 애국 우파들이 결집해서 언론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결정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이제 진짜 화난 민심, 우리의 올바른 민심을 보여줄 때가 왔고 우리들이 거기에 앞장서야 합니다. 우리가 정한 날이 이번 십이월 삼일 우리는 십만 대군을 모으고 그 힘으로 진짜 민심이 저 가짜 촛불, 광화문 촛불을 가차없이 바람으로 끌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나라의 가장 나쁜 국회의원, 어? 통진당 잔존 세력, 민, 뭐 민노총 전교조 출신, 학생운동권 출신 이 거지 같은 국회의원 놈들을 우리가 왜 국회의원이라고 불러야 합니까? 이 더러운 국회 정, 정치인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우리 애국시민 십만이 모이는 여의도 집회, 이제는 뭉쳐야 합니다. 여의도를 총공격하고 저것들은 우리의 이 멋진 청와대 문제는 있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내, 나라를 지키는 청와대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려는 저쪽의 목표는 청와대라면 우리는 각을 세워야 합니다. 우리는 우리나라의 썩은 국회를 무너뜨리는데 온 총력을 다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? 이번 토요일 십이월 삼일 오후 두 시 우리 모든 애국 세력은 국회를 에워싸면서 청와대를 지키는데 앞장섭시다!
연장을.